안녕하세요, 김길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서 불수사도북 종주를 위해 친구들과 산에 왔는데요. 불수사도북은 강북에 위치한 5개 산, 불암산, 수락산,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 약 46km 거리를 36시간 안에 종주를 해야 하는 코스입니다. 저희는 불암산 정상에서 일출을 보려고 했는데 출발이 조금 늦어져서 8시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상계역으로 올라가는 코스를 선택했는데 정상까지 40분 정도 걸리네요. 고도가 508m밖에 안 돼서 쉽게 생각했는데 중간중간 계단도 많고 정상 전에 로프 잡고 올라가는 구간이 무섭기도 하고 힘도 많이 빠지더라고요. 바람이 차서 얼른 사진 찍고 도시락을 먹어야겠어요. 절대 무서워서 저만 앉은 거 아닙니다. 도시락 먹을 만한 곳을 찾고 있었는데 아, 망했습니다. 신발 밑창이 분리됐네요. 앞으로 산 4개를 더 타야 하는데 큰일이네요. 배가 고파서 걱정은 나중에 하고 일단 도시락부터 먹어야겠어요. 해가 잘 드는 벤치를 발견했습니다. 오늘은 불암산 정상에서 길도 산이니까 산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산도는 핫앤쿡 라면애밥 짬뽕 맛으로 하겠습니다. 조리 순서는 제품 뒷면에 순서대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내용물은 라면, 밥, 소스가 들어있는 1번, 발열체 2번, 그리고 포카락이 들어있습니다. 먼저 1번을 개봉해 방부제를 제거하고 소스 뿌린 후 안쪽에 절취선까지 물을 부어주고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2번을 뜯어 발열체를 밑에 깔고 1번을 올려준 뒤 2번 절취선까지 물을 담아 안에다가 붓고 닫아주면 10분 안에 완성됩니다. 금방 물이 끓어서 연기를 뿜어내네요. 손이 너무 시려웠는데 딱이네요. 핫앤쿡을 손난로처럼 쓰는 남자 어떤가요? 네, 죄송합니다. 먹기나 할게요. 첫 입은 면치기 도전해볼게요. 오, 이번엔 면치기 맛있게 됐네요. 국물도 뜨끈하게 마셔줄게요. 추워서 그런지 입에 넣자마자 아저씨처럼 아으 소리가 절로 나와버리네요. 맛은 진짬뽕 맛이랑 비슷한 맛이고 면발은 보통 짬뽕 라면과는 다르게 면발이 얇습니다. 저는 국물을 많이 먹고 싶어서 물을 절취선보다 더 넣었는데 살짝 싱거웠어요. 드실 때 참고하세요. 면을 다 먹으면 밑에 밥이 나오는데 라면에 밥 말아 먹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산을 좋아하는 건 정상에 오르는 순간 이제 더 이상 오를 곳이 없다, 끝까지 왔구나라는 평소에 자주 못 느끼는 성취감을 확실하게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 그 하루가 만족스럽기 때문이에요. 또 일상에서 벗어나 온전히 자연과 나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게 등산의 매력인 것 같아요. 해가 떠오르는 건 못 봤지만 낮게 떠있는 해가 비춘 서울은 시간이 멈춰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오늘 먹은 핫앤쿡을 평가하자면 물 500ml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오늘 먹은 짬뽕 맛은 누구나 좋아하는 짬뽕 라면 맛이라 추천해드립니다. 다 먹었으니 쓰레기를 정리하고 수락산으로 발걸음을 옮겨볼게요. 앞으로 오를 산이 4개가 남았는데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오늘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